안녕하세요. 화곡부동산입니다. 오늘 영상은 까치산역 350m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공시 1억 이하 실거주 또는 투자 가능한 구옥 3룸 빌라입니다. 매매가는 1억 2,500만 원입니다. 91년식의 빨간 벽돌 주택이고요. 총 4층 중 지층입니다. 지층이긴 하지만 습기는 전혀 없고요. 내부 컨디션 양호한 편입니다. 이 빌라는 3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. 3개 동의 총 대지 면적은 187평입니다. 보통 연식이 오래된 빌라의 경우는 건물 값보다는 추후 재건축이나 신축 빌라 부지의 용도로서 대지 지분당 단가가 중요한데요. 이 집의 경우는 평당 2,083만 원으로 저렴한 단가라 생각됩니다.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